안녕하세요. 난사랑요리입니다. 시골 어려서 먹던 찰옥수수 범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찰옥수수 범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맛있게 보이죠? 먼저 찰옥수수를 요것은 껍질을 깐 겁니다. 방앗간에서 요새는 해주니까 쉽습니다. 예전에 어려서는 디딜방아 시골에서 거기다 물을 축여가면서 이렇게 찧어가지고 껍질을 벗겼는데 요새는 방앗간에서 그 역할을 해주니까 편합니다. 이거를 이제 물로 깨끗이 여러 번 세척해서 이렇게 쌀물 뜬물 같죠? 이렇게 해서 요 노란 건 껍질이 덜 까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서너 시간, 3시간 불려주세요. 그러면 빨리 익습니다. 수분이 빨리 들어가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, 안 불리면 오래 끓여야 되겠죠? 요거 이제 건져서 물을 그냥 넣고 그냥 끓여주면 됩니다. 푹 끓이면 되는 거니까 죽 끓이듯이 이렇게 삶아주세요. 강불에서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. 이것을 밑에 눌어붙을까봐 이렇게 좀 저어주시면서 끓여줍니다. 이렇게 이제 해서 수분이 이렇게 하면은 좀 잦아들어서 수분이 부족합니다. 그럼 이제 요때 또 물을 보충합니다. 보충해서 먹어보고 부드러우면 되니까 푹 익으면 되는 겁니다. 요령 없고 규칙도 없고 그냥 푹 익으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끓이다가 어느 정도 돼가면은, 저는 요거 강낭콩 삶아 놓은 겁니다. 삶아 가지고 이렇게 넣고 같이 또 콩 먹는 재미가 또 있지요. 이렇게 해서 또 같이 이렇게 넣어서 잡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어려서 엄마가 해준던 건데 오랫동안 못 먹었는데 올케가 또 이렇게 만들어서 추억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. 이거는 껍질을 다 깠기 때문에 아주 입에 남는 것도 없고 애기들도 치아 안 좋으신 어르신들도 죽 드시는 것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.
씹히는 맛도 쫀득쫀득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. 애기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걸쭉하고 아주 쫀득쫀득하고 구수하고 간식으로 아주 맛있은 간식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